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성박소장입니다. 오늘도 부동산 뉴스를 같이 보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기사는 6개 광역시 집값, 서울의 3분의 1, 주거 양극화 키운 문정부, 헤럴드 경제의 2020년 1월 9일 기사입니다. 제2의 도시 부산, 서울의 29% 수준, 비싼 집은 더 오르고 싼 집은 더 내려. 어쩔 수 없습니다. 이번 정부가 들어오고 나서 서울 집값이 이렇게 많이 오르고 부산 집값이 이제 이만큼 올라갔던 게 이제 점차적으로 예전 수준으로 떨어짐으로써 양극화가 조금 더 심해졌다라고 볼 수 있죠. 일단 기사를 조금 보겠습니다. 지역별 아파트 중위매매 가격 변화입니다. 전국적으로는 약 한 5,300만 원 정도가 올랐는데 상승률은 17.4%입니다. 근데 서울을 보시면은 서울 전체적으로 48% 정도가 올랐고 강남이 50%, 강북이 45.8%가 올랐습니다. 하지만 6개 광역시는 2.8% 정도밖에 안 올랐네요. 이거를 토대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강력한 규제가 나올수록, 이걸 토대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강력한 규제가 나오는 거는 어떻게 비유를 할 수 있냐면은 헤비급에게 한 대 때리는 것과 플라이급이나 밴텀급, 그러니까 체급이 작은 선수들에게 한 대 때리는 똑같은 힘이 가해졌을 때 헤비급이 받는 타격과 체급이 작은 선수들이 받는 타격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강남이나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헤비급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요쪽 부분의 사람들은 타격을 그렇게 많이 받지 않지만은 나머지 6개 광역시를 중심으로 해서 지방은 강력한 펀치 몇 대의 빈사 상태, 그로기 상태에 빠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부산 같은 경우는 이번 조정지역이 해제되면서 해운대구, 수영구, 그리고 동래구 요 세 군데는 가격이 오르고 거래량도 높아졌습니다. 거래량 자체는 외지인의 거래가 조금 많이 늘었고요. 기사로 돌아가서 15억 원 이상 대출 규제를 하는데도 강남 아파트는 현실 거래가 현금으로 거래가 된다고요. 이 15억 원 이상 대출 규제라는 점에서 조금 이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15억을 현금 현찰 박치기로 살 수 있는 사람들은 극히 드물죠. 좀 뭐 이렇게 정해져 있는 그들만의 리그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600억짜리 건물, 뭐 대로변에 있는 뭐 100억짜리 건물, 이게 저런 게 팔릴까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저희 같은 일반 시민들은, 서민들은 그거는 진짜 말 그대로 그들만의 리그예요. 그거를 사는 사람은 그걸 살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사람들끼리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고 그러면서 시세 차익이 나고 뭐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이 15억 원 이상 대출 규제라는 거는 그들에게 먼저 그 기회를 주겠다라는 말로 들리거든요. 저는 솔직히.
대출을 엄청 이렇게 끌어안고 사기도 벅찬 금액인데 그거를 이제 현찰 박치기로만 사라고 하니까 일반 서민들이나 중산층들도 이렇게 쉽게 진입이 안 되도록 진입 장벽을 이렇게 높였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서울 아파트의 45% 수준이던 부산 29%로 떨어져. 이 말 역시 한창 부산의 부동산 재개발 재건축 열풍이 불고 뭐 피가 좀 높은 금액으로 거래가 될 때 그때에 이제 부산 집값이 많이 올랐죠. 그 사이에 부산 집값이 많이 높아졌는데 그건 역시 뭐 실거주자나 뭐 그런 사람들 때문에 오른 게 아니라 외부 세력이 이제 들어옴으로써 그 사람들로 인해서 이제 올랐던 가격이죠. 그 가격이 그렇게 오르니까 그 사람들이 쑥 빠져버리고 나니까 부산에 이제 해수동을 제외한 다른 곳에서는 이제 이만큼 올랐던 가격이 문정부 들어서 이제 다시 예전 가격으로 회귀하는 현상도 볼 수 있었고요. 일단은 부산 아파트 가격이 서울 아파트 가격이랑 비슷하게 가야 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생활 수준이나 뭐 물가나 뭐 임금이나 이런 자체가 전부 다 판이하게 다른데 어떻게 집값이 그렇게 비슷하게 갈 수 있는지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몇 프로가 뭐 적정하다 이렇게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 해수동을 제외한 다른 구는 뭐 제 가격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가가 상승을 하고 소득이 상승을 하고 그리고 소비가 이렇게 잘 풀리면서 실물 경제가 이렇게 높아짐에 따라서 부동산 가격이 높아지는 거는 상당히 자연스러운 일이죠. 근데 지금은 실물 경제는 바닥을 치고 있는 상황에 부동산 값만 높아진다. 이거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여기 적혀 있네요. 집값 상승세를 잡기 위한 정부 대책이 무색하게 오히려 아파트 중위가격은 2억 7,500만 원에서 2억 6,100만 원으로 떨어졌다. 이 말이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과 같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사를 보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애초에 서울 지역이 인구 밀도나 아니면 그 뭐 산업 기반이나 뭐 그런 임금 수준이나 물가 이런 것과 대비해서 사람들이 다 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수요가 많은 겁니다. 수요가 많아짐으로써 이 금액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이 자연스러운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투자를 할 때 학군, 그 다음에 위치, 그 다음에 역세권 뭐 이런 식의 기본 베이스가 깔린 곳을 선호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와 같은 문제 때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지방 부동산 가격은 정상을 찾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억지로 눌러놓은 상태에서 이게 만약에 정권이 바뀌거나 정책을 푼다거나 이런 식으로 일이 흘러갈 경우에는 서울 집값은 더 잡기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급을 늘리면 됩니다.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주택가가 많은데 아파트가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부산의 명지 신도시나 동부산 신도시처럼 일광 신도시처럼 여러 가지 혜택을 주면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그쪽으로 이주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식의 정책이 있어야지만 집값을 잡을 수 있지, 이렇게 무작정 대놓고 그 규제를 때려가지고 집을 못 사게 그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는 오히려 양극화를 더 부추기며 다른 타 지방으로 돈이 흘러가서 그 지방의 부동산 시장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을 수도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성박소장이었습니다.